하늘은 두 가지 복을 안 준다 했어.
네.
어, 명예와 권력과 재산 다 가졌어도 건강하고 말년이 이렇게 안 좋잖아요.
그쵸.
그렇기 때문에 어, 수많은 사람들을 좀 아프게 한 것도 있어, 이 양반이.
음.
그거는 사람도 있지만 짐승도 있고 곤충 뭐 이런 거 있잖아.
네.
그런 거 부분들의 죽음, 죽음이 많아. 왜 사가 많이 들었어?
이번에도 제가 사진 두 장을 준비했는데요.
네. 어, 그래.
바로 알아보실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넘기시면 되거든요.
그래? 어.
이렇게.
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야?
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
뭐냐? 지금 나한테 이거를 뭘 어쩌라고?
두, 두 분의 사진이 있잖아요.
응.
어, 근데 어, 물론 사람 시청자들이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주제인데 그 사진 속 주인공이 누구누구죠?
어. 전 대통령 이명박 씨.
그쵸. 또 한 분이 또 있거든요.
응. 아휴, 또 큰 집 가셨네, 이분도.
그쵸.
응.
박근혜 씨.
그렇지.
그래서 선생님께서 이 두 분의 사진을 봤을 때 느끼는 점, 실적으로 봤을 때 느끼는 점.
음. 이명, 이, 이명박 이분, 이분은 지금 몸이 건강이 많이 안 좋지 않나? 아니, 몰라. 지금 이렇게 이 사진을 딱 보는데, 어, 폐, 아니면 뭐, 숨쉬기가 힘들다, 이렇게 나오셔, 이분이.
오. 네. 예, 그런 자료가 작년부터 보도가 된 적이 있었어요.
응. 그러니까 나도 좀 미리 좀 얘기를 해주면 나도 다 찾아볼 거 아니야. 그러면 어, 영검하다고 할 거 아니냐고.
아, 그렇, 그, <laughs> 그렇게 찍으면 안 되죠.
어? 응.
<laughs>
어찌됐든 이분은 작년 올해 건강으로는 많이 안 좋다라고 나오죠.
네.
지금도 내가 숨쉬기가 굉장히 힘들어. 이분의 기운을 받는 거야. 앞에 안 있어도.
네.
나도 숨쉬기가 좀 곤란하기 때문에 내가 아는 거고.
네.
뭐를 원해? 지금 우리 감독님 뭐가 궁금한지 나한테 얘기해.
일단은 이분 해, 더 어떻게 될까?
응, 응. 하늘은 두 가지 복을 안 준다 했어.
네.
어, 명예와 권력과 재산 다 가졌어도 건강하고 말년이 이렇게 안 좋잖아요.
그쵸.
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되돌아가면 나의 살아온 삶하고 직결되는 거야. 내가 어떻게 살았냐에 따라서 말년이 좋고 안 좋고의 문제예요.
네. 네.
그렇게 나는 이어진다고 보거든.
네.
그렇기 때문에 어, 수많은 사람들을 좀 아프게 한 것도 있어, 이 양반이.
음.
그거는 사람도 있지만 짐승도 있고 곤충 뭐 이런 거 있잖아.
네.
그런 거 부분들의 죽음, 죽음이 많아. 왜 사가 많이 들었어? 이게 뭔 얘기인지 난 모르겠네.
어. 아, 이거는 굉장히 뭔가 의미심장한데 사자가 굉장히 그러니까 지금 이 사가 많이 들었다.
어, 응, 응. 그렇기 때문에 많은 걸 좀 해쳤다고도 나오고, 그 부분에서 이 호흡기관이라고 안 좋은 거하고도 난 연결이 됐다고 봐요.
네. 네.
그리고 음, 잘 빠져나가.
요리조리.
어, 요리조리 잘 빠져나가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쥐구멍이 아무리 작아도 쥐가 잘 빠져나가잖아요.
네.
그런 거에 비유가 돼 자꾸. 그러게, 어, 그런데다가 내가 일어서기 위해서는 이 사람은 무서운 게 없어요.
어, 요리조리 잘 빠져나간다. 어.
내가 갖기 위해서, 내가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모든 걸 다 동원하는 사람이야, 쉽게 말하면.
네. 네.
어, 그래서 꼭 이겨야 된다는 그런 승부욕 같은 것도 굉장히 강한 사람이야.
음.
그 승부욕도 강하지만 사람을 사서라도 나를 지켜.
음.
응. 누군가를 사서 뭐라 그래?
음.
내 편을 만드는 걸 뭐라 그래?
약간
음. 그런 부분도 있고, 어.
어, 네.
그리고 말년이 이 사람이 막 굉장히 안 좋아요.
음.
이분은 지금 거기에 계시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람들 볼 때 고독사 있지.
음. 네. 어.
그런 부분들이 보여지거든.
네.
그렇기 때문에 뭐 한 나라에 그래도 대통령까지 해, 해, 해서 그랬는데 이분을 그냥 뭐 내방쳐 놓겠어?
네.
나라에서? 그러진 않겠지.
네.
안 그래?
맞아요.
응. 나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지금.
아니, 근데 굉장히 어, 시청자분들은 공감을 하실 거고, 그 다음에 박근혜 씨.
응. 응. 응.